안녕하세요, 이렐구육입니다. 이번 영상은 새로운 템트리와 룬에 대한 추천 영상입니다. 현재 보편적으로 이렐리아가 드는 부룬은 결의쪽 룬인 뼈방패와 소생 또는 불굴의 의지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룬은 영감 쪽 룬으로 마법의 신발과 비스킷을 추천드립니다. 뼈방패 룬 또한 좋은 룬이지만 영감 쪽 룬 또한 가용 가능한 룬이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룬의 장점은 신발에 들어가는 골드를 줄여주고 추가 이동 속도가 달린 신발로 첫 코어가 나오는 시점부터 빠르게 사이드 운영이나 이동이 가능해지는 점입니다. 비스킷의 경우 라인전에서 부족한 마나와 초반 너프된 체력에 도움을 주며 승전보를 들어도 마나에 대한 애로사항을 덜어줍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렐리아의 초반 체력이 많이 적어져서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 예전처럼 싸움 구도를 만들게 되면 이기던 상성도 지는 경우가 생기거나 체력이 빠져서 라인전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만큼 이렐리아의 초반 라인전에서 무난하게 성장하면서 중후반부터 한타까지 몰아치는 그림이 지금 이렐리아한테 가장 이상적인 게임 흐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흐름에 가장 뒷받침되는 룬이 마법의 신발과 비스킷 룬입니다. 주룬의 경우 정복자와 승전보를 들어주고 기존과 같이 들어주시면 됩니다. 뼈방패의 경우 기존의 초반 높은 체력과 오 스택의 공속을 사용해 초반 라인전 단계를 세게 가져갔다면 rework 후 이렐리아는 초반 라인전 단계를 가볍게 가져가면서 오 렙에서 육 렙 타이밍에 게임을 굴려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다음으로 템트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템트리는 롱소드 충전형 물약 또는 롱소드 삼 포션 템트리입니다. 초심자분들은 조금 사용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설명을 잘 들으시고 따라해보시면 좋을만한 템트리입니다. 일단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장점과 단점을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점으로는 첫 귀환에 구백 원인 흡혈의 낫 플러스 알파가 나옵니다. 이로 인한 몰락한 왕의 검까지 템포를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고 이렐리아의 전성기의 시작인 몰왕 시간을 앞당겨줍니다. 흡혈의 낫으로 인한 유지력이 좋아지고 아이템이 나오는 삼, 사 렙 구간에서 이렐리아가 상대방의 짤 딜교로부터 버티는 게 가능해집니다. 단점으로는 초반 체력이 현저히 낮습니다. 이렐리아의 초반 체력은 오백이십으로 탑 챔피언 중 현저하게 낮은 편에 속하며 더욱이 도란의 검에 붙은 체력이 없는 이렐리아는 일 렙 교전에 취약해집니다. 자칫 딜교 실패 후 물약을 다 써버린다면 다이브까지 당해버릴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플레이스타일을 조금 변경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기존 도란검을 들어도 사실 초반에 상대 챔피언을 이길 수 있는 매치업은 몇 없습니다. 그래서 일 렙 주도권을 내주면서 거리 조절을 하며 라인을 받아먹은 후 천천히 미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보통 첫 대포 웨이브가 나오는 초반 세 개의 웨이브를 전부 받아먹으면 오백십 원에서 이십 원가량이 모이게 됩니다. 롱소드 스타트 시 흡혈의 낫 구매에 필요한 비용은 오백오십 원이므로 세 웨이브를 전부 먹었을 시 첫 귀환에 흡혈의 낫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세 웨이브를 먹고 무조건 귀환을 하는 게 아닌 라인전을 설 수 있을 때까지 서다가 귀환을 잡으면 더 흡낫의 추가 하위 아이템까지 빠르게 뽑으실 수 있습니다. 라인 푸싱 시 딜교는 최소한의 딜교나 딜교를 자제하시고 세 개의 웨이브를 모아 밀어 넣은 후에 당겨지는 라인은 거리 조절을 하며 상대방과 딜교 없이 받아 드시면 됩니다. 라인을 당길 시에는 상대방과의 딜교를 최대한 받지 않으며 줄 수 있는 씨에스는 버리면서 당겨줄 씨에스는 버리면서 당겨주며 밀 때는 천천히 큰 웨이브를 모아서 밀어주시면 됩니다. 몰락한 왕의 검이 뜨는 타이밍과 신발의 타이밍이 맞물리면서 시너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 번쯤 사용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